경애의 마음 중에서 김금희. 조선생은 상수에게 미싱이 머신의 일본식 표현에서 온 말이라는 사실을 알려준 사람이기도 했다. 머신은 기계니까 그렇게 따져보면 미싱은 온갖 기계를 대표하는 셈이다. 그러므로 미싱 회사 직원인 우리는 긍지를 가져야 한다고 했다.
우리가 옷을 왜 입냐는 것인데 우리가 혼자 살면 옷 안 입어도 됩니다. 그런데 옷을 입는다는 건 어딜 나간다는 거고 누굴 만난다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인간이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인간다워지라고 미싱을 돌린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상수 씨, 그거 안 잊어야 합니다.
다른 사원들과 달리 상수는 그런 말들을 아주 귀담아 들었다. 정말 말 그대로 듣기 좋은 소리였다. 마음 어딘가에 쌓인 만년설 같은 것을 녹이는 소리였다. 본인은 극구 인정하지 않지만 아버지 덕분에 회사에 들어와 대강 시간을 뭉개며 살아보려 하던 상수를 깨우는 소리였다. 하물며 기계라는 것, 미싱이라는 것, 물건을 사고 파는 일에도 그런 의미랄까 본질이랄까 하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믿는 사람을 만났다는 것. 그것이 상수에게 활기를 불어넣었다. 상수가 그토록 좋아하는 영화와 연애소설들에서만 이야기되던 것을 현실에서 말해준 사람이었으니까. 오래된 가죽 가방을 들고 지방에서 1박 할 때는 늘 손수건과 양말을 꼼꼼히 빨아 창가에 널며 몸이 상한 적이 있다고 음주는 꼭 청하로 세 잔만 하는 그런 실자의 사람에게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좋았다. 외롭지 않은 느낌이었다. 그렇게 봉제 공장에 조선생과 함께 앉아있다 보면 어느 틈엔가 그래, 요즘 전자동은 얼마씩이나 해? 하는 질문이 나왔다. 그리고 그 뒤로는 먹고 죽을 돈도 없다는 지금까지의 말과 달리 앞으로 상황이 더 나아질 기미에 대한 기대의 말들이 나왔다. 모르지. 그 건이 들어오면은 그쪽에서 미수만 해결해주면은. 조선생은 그때야 카탈로그를 꺼내 점심을 먹고 물려놓은 사각의 철제 쟁반 위에 슬쩍 올려놓았다. 기대가 현실이 되면 팔 수 있고 기대로 그치면 팔 수 없을 것이었다. 상수는 처음에 조선생이 농땡이를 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그 지하 공장에서 어떤 기척을 가만히 듣고 있었다고 기억했다.
차르차르차르 미싱이 돌아가면서 옷을 짓는 소리. 그 얇고 값싼 천으로 만드는 옷들은 몇천 원의 가격에 도매로 넘어가 다시 소매로, 지갑을 여는 어느 소비자에게로 가지를 뻗듯 나가는데 어떤 정교한 프로그램으로도 다 장악할 수 없고 계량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상상과 짐작으로만 가능한 순환이었다. 그러니까 고정되지 않는 것이었고 우연히 내려앉게 되는 것이었다.